그게 뭐예요?
물고기예요.
어떤 물고기예요?
구피
구피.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물맞댐 준비하고 있어요.
왜 물맞댐을 해요?
어, 바로 들어가면 물고기가 다른 물에서 따뜻한 물이나 차가운 물로 들어가면 깜짝 놀라서 죽을 수도 있어서 물맞댐을 하고 넣어야
아, 그렇구나. 언제까지 물맞댐 할 거예요?
음, 네 시까지.
네 시까지요? 그러면 물맞댐 할 때까지 잠시 안녕.
음, 네.
응, 거긴 쉬우니까 잡아서 집어넣어.
우와, 그냥 잡혀. 한 마리.
뒤집어야지. 옳지, 그렇게. 에, 물 찰랑찰랑 하지 말고.
그냥 쏙 들어.
어, 뒤집어. 어. 옳지. 오, 오.
오, 두 마리.
짠.
물고기들 사이좋게 지내라. 특히 저 큰 말한테, 제일 큰 쟤한테 좀 괴롭힘 당하지 말고.
음.
수컷 암컷은 어떻게 알아야 돼?
오늘은 새로운 구피를 들여왔습니다.
아, 귀여워.
안녕.
옆에 새우도 있는데.
음.
음. 있잖아.
음.
얘가 지금 데리러 오고 있다.
음.
<laughs>
진짜. 싸우지 말고 잘 살아라.
너도 똥 싸냐? 똥 싸.